반지 이거 엄마 거야. 엄마 거야. 짠! 오늘의 초간단 아침. 아침을 안 먹고 수업을 가니까 12시 수업은 너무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 배가 고파가지고 아침을 빠르게 차렸어요. 오늘의 토스트는 카야 치즈 토스트예요. 치즈가 아주 듬뿍 들어있죠? 마지막 한 입. 터졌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이제 학교 갈 준비를 다 해서 학교를 가려고 합니다. 오늘은 발제가 있는 날이에요. 오후 수업이어가지고 조금 여유롭게 준비를 했고요. 이렇게 그냥 원피스에다가 검정색 자켓을 입어줬어요. 가방을 미니백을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패드랑 핸드폰은 손에 쥐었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학교를 다녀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제가 집에 오는 길에 편의점에 잠깐 들러서 맥주랑 갈배사이다를 사려고 하는데 요게 보이는 거예요. 근데 갑자기 너무 궁금해가지고 사왔습니다. 안 그래도 배도 고픈데. 아이고, 뭐야 반지? 갑자기 엄마한테 뽀뽀하는 거야? 갑자기 너무 궁금해서 지금 바로 먹어보려고요. 안 그래도 좀 배가 고프거든요. 앵그리 크림 쫄면이라는데 매울까요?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아마 쫄면? 그리고 크림 소스, 그다음에 파우더 같은 게 있고 앵그리 소스가 있습니다. 도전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괜히 좀 긴장되네요. 어떻게 만드는지 좀 봅시다. 포장재 손으로 비벼서 붙어있는 쫄면 가닥을 잘 떼주세요. 아주 간단하네요. 이거는 조리 후에 매운 단계를 조절하는 거래요. 원하는 단계만큼 넣으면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단계가 적혀 있어요. 맵부심 2단계 정도 저는 왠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. 근데 애초에 이 크림 소스도 매콤 크림 소스라서 왠지 매운 거 아닐까요? 냄새는 일단 아주 좋아요. 반지, 이건 반지 거 아니야. 엄마 거야. 엄마가 이거 만들어서 한번 먹어볼게, 반지. 종이 케이스를 다시 끼워서. 오, 면이 좀 덜 풀어진 것 같은데? 면이 조금 덜 풀어졌어요. 좀 더 담가가지고 조금 더 돌릴까 봐요. 4분을 했는데 왠지 면이 좀 딱딱한 느낌? 냄새는 진짜 좋습니다. 다시. 이제 얼추 다 된 느낌인데 맵부심을 제가 얼마나 부려볼까요? 너무 매울 것 같긴 한데 맥주가 있어가지고 맵부심 2단계? 매울까요? 1.5단계? 1.5단계. 2단계 한 것 같은데? 잘 섞어줄게요. 근데 내용물이 별로 없죠? 진짜 그냥 인스턴트 느낌? 이게 갑자기 왜 먹고 싶었을까요? 잘 섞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원래 쫄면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맛있어요, 여러분. 맛있는데요? 여기에다가 막 베이컨 같은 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되게 맛있어요. 이걸로 닭갈비 같은 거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? 맵기도 딱 적절하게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쫄면을 제가 조금 더 돌려서 그런지는 몰라도 엄청 좀 탱탱한 느낌이거든요. 왠지 종종 보이면 사 먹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.
매워요, 여러분. 맥주도 다 먹어갔는데 큰일 났다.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큰일 났어요. 다음번에는 1단계로 먹는 걸로. 하지만 이래놓고 저는 저를 알아요. 100% 맵부심을 부릴 거예요. 제가 혹시 몰라서 이걸 남겨놨었는데 필요가 없어요. 너무 매워요. 남김없이 다 먹었어요. 마지막! 끝! 오늘도 어김없이 저기에 자리를 잡고 누운 반지. 지금 저기 꼬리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? 제 얘기를 듣고 있는데 안 듣는 척 하면서 슬쩍 보고 있어요. 이 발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반지, 졸려? 엄마가 빨리 강의 듣고 우리 반지랑 놀아줄게. 귀여워. 졸린 고양이. 반지를 기다리는 새로운 장난감. 제 생각보다 더 격한 자동 장난감이었어요. 반지는 지금 먹잇감을 노리는 중입니다. <laughs> 다행히 재미있어 하는 것 같아요. 어디 가니, 반지야?
짠! 오늘의 아침은 아주 후다다닥 차려본 그냥 집밥입니다. 아주 초간단하게 된장찌개 끓이고 스팸이랑 계란 스크램블 했어요. 오늘도 빠질 수 없는 파김치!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일단 밥 한 입 먹어보고 찌개도 한 입 먹어봅시다. 아주 얼큰해요. 청양고추를 한 개 더 넣어도 될 뻔했나 봐요. 여러분 진짜 파김치가 모든 음식의 맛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. 된장찌개 넣을 때 양파를 깍둑 썰기해서 넣었어야 됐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냥 썰었더니 이렇게 엄청 길어요. 아이고 좋아 반지. <laughs> 너무 좋아요.
반지 좋아? 엄마가 너무 좋지? 아이고, 우리 애기 엄마가 이렇게 좋아요? 엄마가 반지 노래 불러줄까? 반지 노래? 반지 좋아 반지 좋아 반지 주세요 다 주세요 반지 좋아 반지 다 좋아 세상에서 제일 좋아 딴따란따란따란 반지 없는 세상은 상상하기도 싫어 싫어 반지가 제일 좋아 반지만 좋아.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. 우리 애기 발에서 꽃순내 나요? 발냄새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우리 애기는 발냄새도 좋고 너무 좋고 아이고 귀여워. 우리 애기 언제부터 이렇게 애교가 많았어요? 반지송 한 번 더 부를까요? 이번에는 방정맞은 버전으로 불러볼까요? 뻔뻔 디리디리 뻔뻔 디리디리 뻔뻔 디리디리딩 뻔뻔 디리디리 뻔뻔 디리디리 뻔뻔 디리디리딩. 어때? 별로야 이건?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고양이가 누구예요? 저요. <laughs> 아이고 좋아. 엄마 품이 너무 좋아? 너무 좋지? 우리 반지 때문에 오늘 공부 못하겠네. 공부하지 말아야겠네. 우리 반지 때문에 공부하지 말아야겠네.